요하, 요하. 오늘도 사사기 읽기에 오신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네, 원래 제가 살던 집입니다. 여기가. 잘 들리죠? 네. 주일 예배 다 성공하셨나요? 다 성공하셨나요? 궁금하네요. 저희 예배 조회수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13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략. 네, 굉장히 높아서 좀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요즘 지난주 거는 240 뭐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예배 좀 성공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떻게 해서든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요하, 네, 오늘은 16장입니다. 저 지난번에 토요일 날 그 방송에 문제가 좀 생겨가지고 송출을 못했었는데, 네, 벌써 마지막 주네요. 이번 주가 마지막입니다. 사사기 읽기. 이번 주 토요일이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네, 아쉽지만 벌써 3주가 지나가고 있네요. 여러분 다 이렇게 항상 오셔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즐거이 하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자, 이제 9시 1분이니까 사사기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6장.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이 삼손에게 왔다고 알려지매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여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지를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개씩을 네게 주리라 하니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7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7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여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의 힘을 원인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지 이제는 내가 네게 말하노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새 밧줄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나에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빼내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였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하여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사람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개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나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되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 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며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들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3,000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고 몸을 굽힘에 그 집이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모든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그 아버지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네, 삼손의 이야기, 마지막 이야기죠. 네, 오늘 삼손 이야기를 읽으면서 참 두 가지를 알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삼손이 들릴라를 굉장히 사랑하면서 들릴라가 계속 삼손에게 어떻게 하면 힘을 뺄 수 있는지 물어보는데 삼손이 또 속아주고 또 속아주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이 삼손이 힘이 굉장히 세지만 얼마나 들릴라를 사랑했는지, 또 그 힘보다 그 사랑의 힘이 얼마나 더 강력했으면 삼손을 이렇게 사로잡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릴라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랑을 이용하는 사람이잖아요. 이 사랑을 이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마지막에 이제 은을 들려줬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삼손이 들릴라를 사랑하는 것을 이 들릴라가 이용을 한 거죠. 그러면서 굉장히 치정으로 치닫는 오늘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삼손의 힘은 하나님과 관계에 있기 때문에 들릴라를 선택한 삼손을 보면서 좀 안타까운 마음도 들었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하나님께서 구해주시지만 이 삼손이 죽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치 그리스 신화의 헤라클레스가 죽는 모습 같은 느낌도 들기는 하지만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눈이 뽑히고 그 다음에 사람들 앞에서 재주를 넘어야 되고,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이 블레셋 사람들이 다곤신을 섬기고 있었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는 삼손이 이렇게 다곤신을 섬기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었다는 게 참으로 안타깝지만 마지막에 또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삼손에게 다시 한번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을 볼 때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우리가 하는 선택이 어떻게 나중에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또 선생님들 아니면 또 다른 곳에서 온 시청하시는 분들 있겠죠. 네, 광고가 가끔 뜨더라고요. 저희 요셉 중고등부가 송출이 되는 게. 그래서 오신 분들 모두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셔서 마지막에 삼손같이 비참한 최후를 좀 맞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들릴라를 너무 사랑해가지고 이렇게 하기는 했지만 여러 번 기회가 있었죠, 삼손도. 그래서 여러분들도 늘 하나님 안에서 선택을 열심히 좋은 선택을 하셔서 늘 성공하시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입니다. 네, 요하. 네. 오늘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화는 좀 특별하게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 VS 퀴즈 알죠? 이것과 저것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선택하는 거 한번 좀 처음엔 쉽고요. 뒤로 갈수록 조금 난감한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재미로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볼까요? 제가 오늘은 실패 안 했으면 좋겠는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나 누군지 알아요?
어, 누구세요?
예준이 핸드폰이죠?
네.
여러분, 자, 자, 가요 찬양.
네?
가요 찬양.
가요 찬양이요?
가요랑 찬양 둘 중에 하나. 3, 2, 1,
어, 아, 선생님.
땡. 자, 넘어가요. 자, 다음 질문.
네?
새벽기도, 밤기도. 3, 2, 밤기도.
밤기도요.
자, 영상 예배, 진짜 예배. 3, 2, 진짜 예배.
진짜 예배요.
자, 4번부터 조금 어려워져요. 중고등부, 고등, 중등부, 고등부. 3, 2, 중등부?
중등부요.
아, 그렇지. 지금 중등부지.
네.
맞아요. 네. 자, 고등부 선생님들 잘 들으셨죠? 자, 네 번째, 다섯 번째, 설교 찬양. 3, 2, 1.
찬양.
찬양. 네. 성소정 선생님 즐거우시겠다. 네. <laughs> 지금 성소정 선생님. 네. <laughs> 자, 마지막 질문. 교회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없다?
어, 아, 야, 이,
3, 2, 1. <laughs> 자, 여기까지. <laughs> 네. 아, 전도사님이에요, 전도사님.
아, 네.
네, 지금 성소정 선생님이 하트 보내고, 네, 엄청 즐거워하시네요. 유튜브 방송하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아, 네, 네.
아, 보고 있구나. <laughs> 여기 글 한 번만 쳐주세요. 글 한 번만.
네.
<laughs> 네. 문제 어렵지 않았죠?
네.
네, 좋아요. 자, 수고했어요. 이게 참여하고 있는지 몰랐네. 나중에 요화 한 번만 해줘요. 들어오면. 네, 없는 줄 알고 전화했는데. 자, thank you, thank you.
네.
네, 즐거운 밤 돼요.
네.
뿅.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laughs> 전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까 전화해달라고 하셨는데. 네, 잠시만요. 이건 이걸로 빨리 빨리 해야겠다. 응? 자, 이번에는 카톡으로 전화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네. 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저작권. 저작권. 이거 저작권 때문에 잠깐만요. 저작권 때문에. 네. 저작권 때문에 컬러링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신고가 돼요, 신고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우와! 저 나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유진이라고 합니다.
네, 선생님. 네.
네.
자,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세요?
아, 저 이제 볼게요.
네, 가요 찬양 둘 중에 하나.
아니요.
3, 2, 1.
찬양!
예, 새벽기도 밤기도. 3, 2, 1.
밤기도!
영상예배 진짜 예배.
찐예배!
찐 예배. 자, 이제부터 조금씩 어려워져요. 자, 중등부 고등부. 3, 고등부.
고등부!
자, 설교 찬송. 3, 2, 설교.
설교!
네, 아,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선생님일 때, 학생일 때. 3, 2, 네.
학생일 때.
중고등부, 청년부.
어!
3, 2, 1.
<laughs> 중고등부요, 중고등부.
중고등부.
중고등부요, 중고등부.
네, 임원이신데, 네. 임원이신데 청년부. 네, 좋은 선택. 네. 자, 마지막 이거는 좀 짓궂은데요. 그 교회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없다. 3, 없다.
없다.
<laughs> 네. 아, 네. 이렇게 전화 한번 했어요. 네. 지금 선생님들이 막 웃고, 네. 네.
아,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 거죠?
중고등부. 네, 라이브입니다.
아, 빨리 들어가 봐야겠다.
<laughs> 버림받은 청년부 나왔어요. <laughs> 서기님.
<laughs> 아니, 이거는 그 중고등부 방송이니까 제가 또 청년부 예배에서.
아, 네, 요거는 잘라서 올릴게요. 지금 하신 말씀은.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선생님도 뭐 아이스크림 받으셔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제가 뭐 생각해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수고하셨어요. 네, 그래서 오늘 딱 2명 이렇게 연락해 봤습니다. 항상 그냥 전화만 해서 근황 물어보는 <laughs> 것보다 이렇게 VS 퀴즈 <laughs> 이렇게 해보는 게 또 재미가 있네요. 네, 마지막 주간이니까 제가 컨텐츠를 <laughs> 계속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항상 예배 승리하시고 또 항상 말씀 항상 이렇게 묵상하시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 그리고 선생님 그리고 시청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 네, 끝났어요. 늦었어. 네. <laughs> 자, 우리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볼게요. 바이, 요바.